자, 오늘 챌섭 드디어 시즌 쓰리가 열렸습니다. 오, 키네시스 키워버려! 여러분, 어제 또 룰렛으로 나왔거든요. 아, 여 키네시스 바로 가야죠. 자, 그리고 닉네임 뭐 할까? 턱이 키네? 어? 아, 뭐야, 누가 하네? 아, 뭐야? 턱이 크네. 어, 뭐야, 얘? 야, 턱이 크네. 뭐야, 왜 돼? 뭐야? 야, 가자. 턱이 크네, 왜 돼요? 뭐야? 자, 스킵. 자, 헤네시스 가서 일단 바로 찍습니다. 야, 모자, 일로와. 자, 이번에 그리고 들어오면서 delay가 약간 좀 패치됐다고 합니다. 예, 줄어들었다는데 일단 이백 렙부터 갈게요. 오케이. 야, 부금. 캬, 나갈게요, 나갈게요. 빨리 이백 레벨. 전직 퀘스트. 자, 오 차 들어가자. 와, 나 일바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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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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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야, 키네 이백 레벨 전섭 최초. 아, 엠브이피로 받아, 엠브이피로. 오케이. 어우, 야, 뭐야. 와우, 개많아. 야, 뭐야. 혈맹의 반지, 보스링, 오 차 힘의 각성. 자, 오 차 다 배웠습니다. 야, 메, 매트릭스 뭐 하나 생겼고. 자, 챌린저스 월드 이제 미션. 야, 뭐 많아요 지금. 이것도 해야 되고, 챌섭 패스도 지금 해야 돼. 오케이, 기다려봐. 챌린저스 파트너도 해야 되는데 이거 지금. 야, 윈터 카운트다운 잠깐만. 야, 이거 뭐야. 윈터 선물 이거 여기서 다 받을 수 있는데? 브이아이피 부서 먹어. 스페셜 띵운 받아. 코어 잼손 받아. 야, 이거 이거 다섯 배 받아. 이거 받아 받아. 겨울나기 미션 뭐예요? 주간 하면은, 아, 이건 나중에 받아요? 오케이, 이거 나중에 받아. 첼패스 해야 돼. 할 거 존나 많아! 야, 챌린저스 프리미어 이거 맞아? 어, 뭐야, 이만 원이야? 뭐 오만 원짜리 뭐 있지 않았어? 웰컴도 좋아요. 웰컴 통다리 비약. 야, 통다리 비약 무조건 해야 돼. 첼, 첼서 뭐야, 이거 나 안 하려고 했었어? 의지, 통다, 와, 통차, 카리스마, 손재주, 매력 미쳤다. 야, 다 뜯었어. 야, 경코잼 사십오. 야, 뭐야? V포인트를 백삼십오 획득했습니다. 야, 이거 뭘로 이렇게 강화했느냐, 이렇게? 최대 추가. 우와! 아, 이런 거, 아! 스롤심 이십삼 레벨. 야, 뭐야, 개쪼렙이야. 이거 안 되는데? 야, 이거 엄청 쉬워졌다. 자, 이제 아이템 버닝 여러분들 입력하겠습니다. 이번에 키네도 많고요. 렌 역, 역시 또 있고, 캡틴이랑 그 다음에 썬콜도 되게 좋고, 아란도 좋고, 요즘 법사가 뜹니다. 뭐 키네시스, 일리유, 썬콜, 첼섭에도 보마스터. 자, 파트너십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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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이거 읽어 읽어 읽어. 야, 빨리 계약 체결해. 빨리 계약 체결해. 됐어요. 우리 파트너야. 이제 명훈아 도태됐다. 아니야, 지금 이거 세팅 어차피 나머지 다, 다 했어야 돼. 똑같아 이거. 다섯 배 돈 두 거죠. 야, 일단 다 원킬인데 이거 일반모 때문에?
조심해. 꿰뚫어라.
오, 자, 여기서 네 배 쿠폰 한번 먹어줄까? 네 배 쿠폰.
빠.
딸롱 이백십부터 쓰라는데? 어? 아, 딸롱 때 이거 사라진다고.
좀 버거울 거야.
아, 맞네. 아, 딸롱을 먼저 할 거 그랬나? 뭐 안 되면 그냥 한, 한 번 더 버리지 뭐.
어둠룬. 야, 사냥 좋은데 이벤트 했냐고? 어? 겨울나기 미션 환영이 내리는. 어, 뭐야 이거? 아이고! 뜨아! 나와 이 새끼야! 이거 개길다고? 야, 내 레벨 쿠폰, 내 칠십 퍼센트 쿠폰 어떡해 이거? 어떡해?
개빨리 달리려다가 오히려 도태되었어요.
아니 근데 이거 봤어야 돼 여러분들. 어? 요거 봤어야 돼. 지금 모든 사람들이 지금 나랑 똑같은 그걸 걷고 있어 지금. 나 정도면 지금 빠른 편이야. 근데 경쿠를 먹고 보진 않아. 근데 또 룬도 막 그렇게 쓰진 않는데 그거 쓴 건 제가 붕신이 맞아요. 예. 아, 내 룬 다 날라갔다. 오 차 경험치 물량 먹고 나이스. 이백오 레벨. 자, 스킵하기 딸깍. 자, 숨겨진 연구 열차 바로 옵니다. 버니 팔 단계 야미. 나 혼자만 레벨업. 와, 야, 키네 사냥 봐라? 사냥 능력 돌았는데 그냥? 딸깍 사냥인데, 야, 제자리 사냥이 제자리 사냥. 야, 사이타마 진짜 보통 펀치야 이거 지금. 범위 개지려. 자, 하범액 이백십 보상 이제 받아주고요. 자, 일단 추추 스킵을 하고, 자, 여기서 경포잼 하고, 자, 이제 만렙을 찍습니다. 이거 만렙 찍고 쓸만한 샤프와 이제 딱 일 렙, 일 렙만 딱 일단 해놔. 가자! 딸롱? 와, 뭐야! 사냥 개꿀! 아니, 딸롱 미쳤네? 폭풍 딸기농장 두 가자! 나 지금 경험치 받을 수 있는 거 이제 뭐 홀시, 그 다음에 칭호도 났고, 혈반도, 혈반 했나, 혈반? 으아! 오케이, 오케이. 아씨. 하이브 경험치 만렙 다 찍었어요. 경, 어, 뭐야? 경험치 안 찍었었네? 십삼 렙. 와, 진짜 도태, 도태구나, 그냥. 훨씬 만렙을 만들었습니다. 다행히도. 야, 이백십오 레벨 좋구요. 달려, 달려, 달려. 자, 딸기 농장으로 이백이십까지 너무 좋고. 자, 그리고 이제 일루전 코인 어떻게 얻는 거야? 아, 이거 됐다, 됐다. 오, 이러면 딸롱 더 사. 딸롱 다 살게요. 자, 일단 루트 자체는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기본 출첵으로 주는 딸롱 세 개랑 사냥 마리수 채워가지고 먹는 코인 천 개로 이제 총 여덟 개 딸기농장 가는 이백십까지 딱 찍은 다음에 폭풍 딸기농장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버 미션도 이번에 이십이 성이랑 이런 거로 좀 바뀌어가지고 좀 기대되네. 근데 일 주차에 쭉 땡기실 분들은 아이템 버닝 연모로 끼시는 거 추천합니다. 상위 보스 또 쌀먹해야지. 오케이, 이백삼십 찍으면서 딸롱 마무리됩니다 여러분들. 모라스 스킵한다. 스킵하기. 야, 모라스 선발대? 이거지. 서큘레이터 지금 열 개 레벨업하면 받는 거 있어가지고 그거로 날먹하겠습니다. 유니크까지만 올라가면 되는데 왜 안 올라가지?
어, 됐다. 자, Miracle Circulator. 우와! 원딸깍 레전 뭐예요? 드럼열 주고 예? 잠깐만, 이거 이 번으로 또 가야겠는데? 쌀목 하나 해주고 내일 선데이 보고 돌리자고? 야, 첫 줄, 야, 그러면 이걸로 잠깐 스탑하자. 십칠 퍼센트 대충 이렇게 좀 해놓고. 얘 어디서 사냥해야 되지? 구춤 이가 국룰인가? 개사기 사냥터 없나요?
좀 버거울 거야. 꿰뚫어라.
어, 야, 이렇게 하면 되겠다.
빵.
오, 좋은데? 야, 어때, 어때, 어때요? 야, 사냥 빌드 어때요?
꿰뚫어라.
여기다 게노스 깔고 fountain하고. Fountain 계단에 깔면 아래까지 다 먹는다고? 아, 어, 그런가?
꿰뚫어라.
게노스를 그럼 여기다가 좀 깔아놓고 이렇게 하면 여기는 다 장악하고 여기는 솔직이가 장악해줄 텐데.
꿰뚫어라.
모라스의 최선이야. 어! Shut the fuck! Let's go!
꿰뚫어라.
어, 예? 아니, 싸발. 아, 에스페시아 진짜 달다 그래도. 야, 씨. 몇 마리급이야 이거. 지금 셀라스 오! 나이스! 나와라! 레전더리! 오, 에픽 올라가고요.
꿰뚫어라.
유니크 제발! 나이스 레전더리 가자!
꿰뚫어라. 꿰뚫어라.
아이야. 요! 아, 유니크도 오십억 나쁘지 않다. 죽여 죽여. 나이스! 이백사십오 레벨 이거거든.
좀,
자, 이백사십 됐습니다. 드디어. 야, 뭐야? 아니, 여기서 축하 축하를 받아본 거 이거 얼마나 오랜만이냐?
좀 버거울 거야. 꿰뚫어라.
아니, 요런 메타 사라졌는데 메이플 축하 축하를 해주시네. 감사해요. 히히. 자, 일단 카우샤쿠 뭐 딸깍이죠? 딸깍. 카벨 연모캡. 오케이, 노멀 수까지 크트. 임시 아버 해두고 이백오십 레벨 나이스. 지금 몇 시간째야? 와, 여러분 이번에 진짜 난이도 너무 빡센데? 이제 열 시간만 더 하면 이백육십이에요? 별거 없네. 신창섭, 이게 당신이 만든 월드세요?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장섭이요.
빵. 꿰뚫어라.
자, 일단 여러분들 오늘 끝없는 고통과 함께, 네, 진짜 사냥을 마구마구 하면서 지금 나오는 소리가 다 곡소리예요. 아, 레벨업이 너무 힘듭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번 챌섭 같은 경우에는 뭐 극성비도 뿌리고 영원히 시계태엽 같은 레벨업을 포급할 수 있는 몇몇 가지가 이제 있었는데, 이번에는 아, 상당히 역체감이 심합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저도 좀 쉬엄쉬엄 적당히 이제 컨텐츠 좀 보여드리면서 챌섭 좀 즐기는 느낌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 것 같습니다. 야, 오늘 진짜 너무 힘들었어. 세팅을 좀 하고 이지 루시드 한번, 네, 솔플 정도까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드디어 코디 완료. 어, 요번에 좋은데요? 깔끔한데? 야, 디어눈 새로운 발견. 어? 인투 십오 퍼센트. 오! 예? 이거지! 이십칠 퍼센트. 오! 됐어. 오케이. 현명한 사람. 현명해지자, 이제. 십오 퍼센트 나이스. 아, 근데 이러면 에디, 에디 말에 육 퍼센트 조금 탐나지 않니? 나이스. 종결. 어, 뭐야, 어? 어빌 바꾸니까 구백구십만 됐네? 투럭 천만이네요. 딱 천만. 이러면은 이지루시드 미션까지 또 깨놔야지. 천만 단 let's go. 자, 시퀀스.
자, 꽤 무거울 거야. 자,
아직 시드링이 없어가지고
피할 곳은 없을 거야.
잘 까이는 것 같은데? 이번에 본섭 들어오면서 후딜 패치가 살짝 됐다고는 하는데 잘 뭔가 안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하고.
피할 곳은 없을 거야. 꽤 무거울 거야. 조심해. 강석구야.
자, 무적으로 폭탄이랑 소환수랑 같이 넘겨주고요.
조심해.
한번 얼티 돌리고 얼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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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한번 눌러볼까요?
소용없어. 이걸로 끝이다.
부드럽나 안 부드럽나?
이걸로 체크다. 강석구야.
음, not bad.
좀 위험할 거야.
괜찮은데 천만단 키네시스 괜찮은데요?
조심해.
부스터 없어도 풀공속이냐고? 부스터 지금 잠깐만. 어, 육 단계 뭐야? 얘? 빨갛냐? 아, 페퍼프 뭐야? 새빨, 어, 잠깐만. 아, 이게 공속이었어? 이게 진정한 공속이었어. 나 지금 사냥할 때 동안 잠깐만.
피할 곳은 없을 거야.
<laughs> 아니, 오늘 열두 시간 날렸네. 와, 뭐야. 아니, 어쩜 느리더라. 키네 리마 되고 나서 음 빨라졌네 이러고 있었네. 와, 레전드 빨간약 열두 시간 동안 공속 안 쓰면서 사냥, 사냥도 하고 있었어.
아니 또 역호해?
아니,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미안합니다. 아.
조심해.
와, 이거지. 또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제 좀 빠르다.
소용없어.
와. 아, 야, 빠르네. 야, 이거 후딜 delay 많이 줄었네.
와, 풀공속이었으면 이백오십오 찍었을 듯.
소용없어.
시옥기역.
지금 풀공속이었으면 농담 아니라 이백오십오 찍었을 듯.
꿰뚫어라.
야! 아니, 이공속이었어. 이걸 잠깐만, 이거 사냥 스킬인데 이런 느낌이 아니었는데?
소용없어. 강석구야.
한번 퐁퐁퐁 이런 느낌이었네. 두두두두두두두. 아, 잠깐만. 미치겠다. 열두 시간 동안 계속 해봤네. 드디어 패싱 일을 합니다. 이에스피 부스터를 써, 써서.
소용없어. 강석구야.
Overload mana 킨 거냐고요? Overload mana 안 켰네요. 봐줬습니다 지금. <laughs> 아씨, 날 무지성 사냥을 만들게 한 지금 창섭이 형이 잘못했어.
소용없어. 자, 템포를 높여보자고.
자, bind 넣고 unleash 쿨초 되면서
열차는 이렇게 쓰는 거지. 첫 쓰르지지. 열차는 이렇게 쓰는 거지.
메모리 들어가자.
이걸로 체크다.
와, 극딜대 좋아.
피할 곳은 없을 거야. 응?
꽝꽝꽝꽝.
조심해.
크투 이지로시드 떼온. 야, 이 새끼야, 드디어 잡았네. 열두 시간 동안 사냥만 하다가. 아, 아, 이제 보스 하니까 좀 재밌네.
콘덴스를 보여주지.
이제 이제 좀 재밌네. 자, 아이템 버닝 완료 가볼까요? 완료 가능. 방어구 epic additional, 무기 unique additional로 상승 천육십사만. 야, 이제 육 차고 지금 이 스펙이면은 하드수호 또 딱 될 거라 거기서 칠흑 먹고 인생 역전 가자. 자, 여러분들 일단 오늘 이렇게 해서 챌린저스 서버 일 일차 레벨 이백오십에 이지 루시드 미션까지 성공하면서 아이템 버닝 일단 일 일차 마치고요. 아, 이번 챌섭 왜 이렇게 난이도가 높은 것 같죠? 저만 느끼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창섭이 형님이 사죄의 보상으로 극성비 열 개 정도 뿌려주셨으면 좋겠네요. 너무 힘드네요 지금. 고인물들조차도 오늘 어, 이백육십을 다 못했어요. 다음에 이제 이백육십을 한번 찍어보고 나머지 미션들도 한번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챌린저 서버 우리 키네시스 룰렛으로 또 진행을 했었는데 지금 일 일차 총평, 어 일단 보스에선 제가 저번에 테섭에서 재미를 이미 많이 느끼는 상태여가지고 조금 더 세팅을 해서 보스들을 가본 다음에 그때서야 좀 보스에 대한 총평 제대로 나올 것 같고요. 사냥은 제가 오늘 빨간 약을 먹었습니다. 제가 풀공속으로 사냥을 한 게 아니었기 때문에 지금 키네시스의 사냥력 백 퍼센트를 발휘하지 못했어요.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막 마리수를 놓친 건 없는데 좀 제가 피로를 더 많이 느꼈다, 그만큼 그런 게 좀 이제 아쉬웠고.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챌린저 서버 일 일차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보시고 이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이 부탁드리고요. 오늘 또 명예길드 이번에 가입하신 분들은 함께 챌섭에서 재밌는 생활 저랑 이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챌섭은 여기까지. 안녕, 유밤.